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경건의 시간에 축복과 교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37편 31절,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어떻게 해야 실족하지 않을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자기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있는 사람은 그 걸음에 실족함이 없다고 하나님이 약속하고 계시지요. 이 새벽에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큰 힘과 용기를 얻었습니다. 며칠 전 제가 하나님 앞에서 큰 실수를 하여서 하마터면 실족할 뻔하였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조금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자세히 나눌 수가 없습니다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하나님 앞에서 큰 실수를 하였습니다. 전적으로 제 자신의 책임입니다. 제가 기도하고 매우 유익하다고 판단해서 결정한 사건이었지만 결과적으로 경제적인 손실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앞을 내다보지 못하고 다만 결정적인 실수를 하였습니다. 그로 인하여 큰 문제가 발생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제 자신을 자책하였습니다. 주님을 의뢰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로 결정을 참 잘하였다고 생각을 하였었지만 문제가 크게 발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후회를 하였습니다. 잘못된 판단과 결정이었다는 것을 어쩌겠습니까? 이미 지나간 과거요. 잘못된 판단과 결정이요. 큰 실수와 과오를 범해버렸으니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주님만 바라보며 기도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제가 잠이 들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저를 용서해 주시고 위로하여 주셨습니다. 역시 인간은 연약한 존재요. 모든 것을 잘 알 것 같지만 참 미련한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역시 우리 하나님만이 가장 지혜로우시고 전지전능하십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배우면서 마음의 평안함 가운데 잠을 잘 수가 있었습니다. 저의 큰 실수로 인하여 하루 종일 다른 일들이 손에 잡히지 아니하고 마음을 잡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마음으로 씨름하면서 기도하였던 하루였었습니다. 한 번의 큰 실수로 인하여 전 영역에서 데미지를 입고 회복하는 데 하루가 걸렸습니다.
역대하 13장 13절로 14절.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 뒤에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며칠 전 경건의 시간의 교훈으로 남유다 왕국의 여로보암 왕이 치명적인 결정적인 실수를 하였던 것을 나누었던 적이 있습니다. 자신의 실수로 인하여 복병을 예상하지 못하고 참전함으로 인하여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었지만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어 죽음의 위기를 모면하며 승리로 전화위복하였던 교훈을 배웠었습니다. 실수는 인간이 앞을 내다보지 못하고 분별력과 통찰력의 부족함과 미련함으로 얻는 열매입니다. 결정적인 실수로 인하여 하늘이 무너져 내릴 것 같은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부르짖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얻었습니다. 제 자신도 하나님 앞에서 큰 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며 제 자신이 실족하지 아니하고 영혼이 소성되며 다시 힘있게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새벽에 읽은 본문 말씀에 만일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있으면 그 걸음에 실족함이 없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과 말씀 그리고 제자의 도를 새겨놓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한다면 우리의 걸음에 실족함이 없이 하나님의 일을 성취할 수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비록 하나님의 법이 나의 마음에 있고 날마다 기도하면서 많은 일들을 처리하지만 나의 지혜와 분별력과 통찰력이 부족하여서 잘못된 결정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잘못된 결정으로 인하여 큰 실수를 행할 수는 있으나 그러나 이것으로 나의 걸음이 실족하지 아니하고 쓰러지지 아니하고 주저앉지 아니하고 낙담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의뢰하고 다시 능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절대로 나의 믿음의 삶에 실족함을 허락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최우선순위로 주님의 주재권에 순종하는 사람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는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결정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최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사 마음 중심에 계셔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니 실족함 전혀 없습니다. 실수는 있을 수 있으나 그러나 그 실수까지도 사용하셔서 가장 최선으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아버지의 말씀이 제 마음 중심에 있으며 아버지의 약속과 인도하심이 저와 함께 하시니 제가 무엇을 두려워하며 걱정하겠습니까? 오늘도 주님을 경배하며 섬깁니다. 최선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믿음의 길을 똑바로 힘차게 걸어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